안녕하세요. 파주 모먼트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 오늘은 전에 예고, 예고를 해드렸는데 이거를 천연 이태리 가죽을 썼고, 물론 완제품을 이태리에서 만들어서 완제품으로 갖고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설명을 잠깐 하려고 하고 가격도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 가격은 제가 이백팔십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제가 했는데요. 그거는 뭐 제가 배송비랑 운송비 조금만 더 해가지고 한 금액이고요. 색상은 한 색상이라 제가 어렵게 가격 잘 맞춰서 갖고 온 거예요. 현재 강남의 모 명품 쇼핑, 그러니까 소파를 파는 데에서 요게 코로렐리라 그래가지고요. 소파, 예, 이태리 사예요. 그거는 판매처인데 그거를 예, 칠백 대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예, 저희가 비밀이고요. 그거는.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죄송한 점은요. 애초에 제가 밴드에 설명했다시피 열두 조를 갖고 왔는데 제가 예, 어제 오셔가지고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다섯 조를 팔았어요. 그래서 내 예고하기 전에 미리 알고 오셔가지고 밴드 올렸기 때문에 오셔서 미리 다섯 조를 가져가셨는데, 예, 사가셨는데 제가 예, 일곱 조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백팔십에 제가 할 거고요. 예, 이거에 대한 제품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한번 해드릴게요. 어, 그리고 좋아요, 구독. 요거는 밴드에 먼저 올릴 건데, 예, 유튜브에 갈 건데 거기서 좋아요 뭐 구독해 주시고 밴드로 넘어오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품에 대한 설명 잠깐만 해드릴게요. 물론 제품 왔을 때 제가 밴드에 올려드렸는데요. 물건 왔을 때 겉포장지나 모든 거에 메이드 인 이태리라고 다 제가 사진 자체를 찍어서 올려놨습니다. 밴드 오시면 다 보여드릴, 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제품에 대한 설명 자체는요. 전체가 천연 가죽입니다. 앞판, 뒷판, 밑판, 뭐 일 퍼센트도 다른 뭐 레자를 안 썼어요. 뭐 인조 가죽을 쓰지도 않고 뒤에 쓸데없는 데까지도 다 밑에건 뭐건 다 전체가 이 옆에 후면까지도 다 천연 이태리 가죽을 썼습니다. 그리고 제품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다 되고요. 예. 그리고 절개가 없어요. 이 바닥에 절개가 있을 거예요. 웬만한 제품들 통 가지고 썼고, 여기도 절개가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것도 다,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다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한 번만 보시겠어요? 예. 코로렐리, 예, 이태리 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made in Italy. 아, 요 파란 건 띄면은 금장으로 나오는데 새 거를 아직 안 띈 거예요. 다리도 이렇게 크롬 도장으로 해가지고 한 번 더 지지를 하게끔 했고요. 다 가죽이에요. 여기건 여기건. 예, 정말 좋고요. 그리고 예, 원장을 그대로 썼습니다. 절개선이 없죠. 깔끔하죠. 그리고 대단한 기능 하나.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돌리면 couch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엄청난 기능. 이렇게 양쪽을 couch를 쓸 수도 있고 이쪽만 했을 때 또 이쪽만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한 번만 더 설명드려 볼게요. 예, 안감 있죠? 밑에 안 보이는 데까지 다 메이드 인 이태리로 다 표기가 돼 있습니다. 정품 이태리 제품 맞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couch를 쓸 수도 있어요. 이 어마어마한 제품을 이백팔십에 제가 오랜 고민 끝에 했습니다. 많이 와주시고요. 뭐 전화로 하시든지 댓글로 하시든지 뭐 쪽지를 주시, 주시든지 먼저 하신 분이 임자입니다. 빠른, 빠르게 나갈 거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주 모먼트가구 호인아빠 정매니저였습니다.